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는 정동원이 최근 도시 생활을 잠시 뒤로하고 시골로 떠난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도시 탈출 선언은 많은 사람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으며 그 배경에 숨겨진 이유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최근 방송과 음악 활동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갑작스럽게 시골로 떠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동원은 인터뷰에서 도시에서의 바쁜 생활 속에서 잠시 멈추고 자연과 함께하며 자신을 되돌아보고 싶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항상 바쁜 일정을 소화해왔고 최근에는 더욱더 바쁜 스케줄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쳐있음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정동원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통해 삶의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 생각해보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찾고자 했다고 말했습니다. 정동원은 시골 생활에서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농사일을 돕고 시골 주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자연 속에서 여유를 찾고 있습니다. 그는 시골에서의 생활은 도시와는 다른 차원의 평온함을 주고 제 자신을 다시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을 주고 있다 며 시골 생활에 대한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정동원은 시골에서 얻은 새로운 영감을 음악 활동에 녹여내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자연의 소리와 시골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시골 생활이 저에게 새로운 창작의 원동력이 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정동원의 시골 생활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그의 선택을 지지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이 쉬어가는 시간도 중요하다. 자연에서 얻은 에너지를 통해 더 좋은 음악을 들려주길 바란다며 그의 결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